말만 들어도 우선 구수한 냄새가 코로 물씬물씬 들어오고 터분한 속이 확 풀리는 것 같다. 멋을 모르는 사람들은 설렁탕을 누린 냄새가 나느니 쇠똥 냄새가 나느니 집이 더러우니 그릇이 불쾌하니, 하지만 그것은 정말로 설렁탕의 맛을 들이지 못한 가련한 친구다. 파, 양념과 고춧가루를 덥신 많이 쳐서 소금으로 간을 맞추어 가지고 훌훌 국물을 마셔가며 먹는 맛이란 도무지 무엇이라고 형언할 수가 없으며 무엇에다 비할 수가 없다. 안녕하십니까, 주영하입니다. 뜨끈한 설렁탕 한 그릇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어제 점심때 어떤 음식을 잡수셨나요? 설렁탕? 육개장? 아니면 냉면이요? 그런데 혹시 어떤 음식이 가장 오래되었는지 아시나요? 저는 앞으로 여러분께 메뉴로 본 20세기 한국 음식 문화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지 왜 음식의 역사를 살피냐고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의지에 의해서 그날 그날의 음식을 선택하는 줄 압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내 가족이 즐겨 먹는 음식, 내 친구들이 즐겨 먹는 음식, 내 직장 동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선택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이 선택의 이유를 알려면 먼저 음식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서 출발하면 좋습니다. 20세기 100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 유행했던 음식의 역사 속에 나의 선택을 결정지은 이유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20세기는 한국 사회에서 처음으로 근대적인 외식업이 시작된 시기였습니다. 가장 먼저 외식업으로 출발한 음식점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바로 국밥집입니다. 한국 사람이야 매우 익숙하지만 난생 처음 국밥을 대한 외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 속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 이상한 것이 들어있지 않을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먹어보면 매우 맛있다고 합니다. 왜 한국 사람들은 국에 밥을 말아서 먹을까요? 여러 가지 학설이 있지만 밤늦게 기제사를 지내고 탕에 밥을 말아 먹던 습관에서 나왔다고도 합니다. 일종의 패스트푸드인 셈이지요.
자, 그럼 첫 번째 음식 설렁탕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아시듯이 설렁탕은 쇠머리, 사골, 도가니를 비롯하여 뼈, 사태고기, 양지머리, 내장 등을 재료로 하여 10시간 넘게 푹 끓인 음식입니다. 설렁탕에는 뼈에서 우러나온 흰색의 콜로이드가 녹아있기 때문에 국물색이 우윳빛을 띱니다. 그래서 식민시기 신문자료 중에는 설렁탕을 설롱탕이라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마치 그 색이 눈과 같이 희면서 맛은 진하다는 의미가 이 한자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설렁탕의 유래에 대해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설렁탕의 유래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조선시대 임금이 선농제를 지내고 직접 농사 짓는 시범을 보이던 장소인 선농단에서 유래했다는 주장입니다. 곧 선농단이 설렁탕이란 발음으로 변했다는 주장이지요. 사실 이 이야기는 1940년 홍선표라는 사람이 쓴 조선요리학이라는 책에 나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문헌에서는 아직 관련된 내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원나라 때 몽골 음식인 슈루 혹은 술루가 고려에 전해졌고 그 말이 변해서 설렁탕의 설렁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징기스칸 시대의 이 말은 맛있는 고깃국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에도 문헌자료의 증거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편찬된 몽골어 교재에도 슈루나 술루가 설렁이라는 말로 번역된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추정을 해봅니다. 혹시 국물 맛이 설렁설렁하고 고기도 설렁설렁 들어간 상태를 두고 불렀던 설렁이 설렁탕 혹은 설렁탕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떤 재료를 넣었든지 상관없이 오랫동안 가벼운 마음으로 푹 고아서 됐기 때문에 생긴 말이 아닐까요? 의사들의 감정에 따르면 이 쇠머리 스프는 정말로 좋은 것으로 닭고기 스프나 우유가 그에 미칠 바가 아니라고 한다. 큰 솥은 1년 내내 걸쳐져 있으며 바닥까지 아주 깨끗이 씻는 일도 없다. 매일매일 뼈를 교체하고 물을 더 부어서 끓여낸다. 이 국물, 즉 스프는 아주 잘 끓여내린 것으로 매일 연속해서 끓이기 때문에 여름에도 상하는 일이 없으며 이것을 정제하면 분명히 세계의 어느 것도 비견할 수 없는 자양품이 된다. 이러한 사실로 인해 지금 쇠머리 스프를 병에 담아 한국 특유의 수출품으로서 상용하게 될 것이다.
이 글은 조선 통감부의 기관지였던 경성일보의 사회부 기자 우스다 잔운이 썼습니다. 그는 1904년에 삽화가 그려진 조선만화라는 책을 냈습니다. 설렁탕이라는 음식 이름을 몰랐던지 책에서는 쇠머리 스프라고 적었습니다. 실로 설렁탕에 대한 대단한 찬사입니다. 그렇다고 그가 설렁탕을 일본에 가지고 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맛으로 조선인이나 일본인에게나 인기를 누렸던 설렁탕이 언제부터 음식집에서 판매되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2011년 여름에 서울시의 무모한 도시개발로 철거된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서울 종로의 설렁탕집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1900년 이전부터 서울 종로의 뒷골목에는 설렁탕집이 여럿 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설렁탕은 다른 말로 서울 설렁탕이라고 해야 더 맞습니다. 김두한의 육성 고백에 의하면 1930년대 서울 종로 3가 단성사 옆에는 형평사 부회장을 하던 원시성을 가진 노인이 설렁탕집을 했다고 합니다. 형평사는 1923년 5월 진주에서 백정을 주축으로 한 천민계급이 조직한 단체입니다. 이로 미루어 보아 19세기 말에 설렁탕집은 주로 백정들이 영업을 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설렁탕의 맛은 좋지만 음식점에 가서 먹지는 않겠다는 양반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배달을 시켜서 집에서 먹었습니다. 요사이와 달리 빈 그릇 찾아갈 때 돈을 받았는데요. 빈번히 먹은 사람이 집에 없어 설렁탕 값을 받지 못하는 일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설렁탕은 대단한 인기를 누렸습니다. 1929년 우이생이란 사람은 이만하면 서울의 명물이 될 수 있으며 따라서 조선의 명물이 될 수가 있다고 설파한 적이 있을 정도이니까요. 하지만 한국전쟁 이후 설렁탕은 원래의 진면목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진한 유백색이 나오지 않으면 설렁탕이라 여기지 않았고요. 어떤 설렁탕 집에서는 미국에서 원조로 들어온 분유를 넣어 생산 단가를 낮추었습니다. 또 사골이나 도가니를 넣지 않고 각종 잡뼈만을 넣어서 국물을 우려내는 설렁탕 집도 생겨났습니다. 고기 양을 줄이기 위해 밀국수가 설렁탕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원가를 줄이기 위해 물을 계속 붓고 그 대신에 화학조미료를 듬뿍 뿌리는 음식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짜 설렁탕 사건이 때때로 발생하여 설렁탕 애호가들을 실망시켰습니다. 이런 탓에 최근 설렁탕에 대한 평가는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더욱이 설탕이나 사카린이 너무 많이 들어간 깍두기는 예전 같은 맛은 아닙니다.
자, 이제 제대로 된 설렁탕을 되살릴 때입니다. 서민의 한 끼 설렁탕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